얍마이무 잉.
후회할 거 아니야. 연습은 상관없어. 아 근데 나 진짜 내일 무정자증 신면 어떡하지? 아씨, 아 내 정자 몇 마리지? 아 나 진짜 갑자기.
왜 저래?
아, 왔음?
내일 정자 그거 남자한테 엄청 중요한 저 결과가 나온단 말이야.
뭐라고? 한 명이 무정자증 썰이 있다고?
아, 내, 아 그러면 내가 무정자증이면 나에 대한 이미지가 어떨 것 같아?
진짜야?
그냥 궁금해서.
진짜로? 어, 야, 나도 그거 한번 검사 한번 받아봐야겠다.
전으로 저 커.
어디서 받았냐, 그거?
아, 난 무섭다.
우리도, 아니, 우리도 이제 나이가 좀 찼어.
나중에 오빠랑 연애할
<laughs> 아, 진짜.
난 무서워. 씨 없을까봐.
아 뽀뽀가 아니라 내가 사기당한 게 아니라.
아, 근데,
난 무서워서 못하겠어.
아니, 어, 이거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나도 한번 해요.
아니면 정자은행 있잖아요, 정자은행.
거기다 좀 빼놓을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봐봐요. 바, 바로 지금 하잖아요. 그러면 오늘 게 제일 건강한 정자예요. 맞잖아. 내일이면은 더 늙었을 거 아니야. 당장이라도 빨리 하는 게 좋대요, 그게. 정자은행에.
아니 근데 이게 정자가 좀 건강해지는 운동하고 금주하고 금연하고 한 반년 있어야 건강해지는.
아, 맞아. 그러고 나서
그래서 임신하기 전에 일부러 그렇게 남자 컨디션 관리하고 여자도 그렇고 컨디션 관리해서 낳는 데잖아. 그래야 유전자가 좋아서.
야, 약간 가타카 같다, 그거.
음.
근데 그거 시청광물은 뭐 주냐?
어, 예, 하던데요?
그거 검사할 때?
아, 아, 그 마, 말하기가 좀 그래.
어. 어, 뭐, 뭔데?
이거 남자들끼리 매너라서.
뭐, <laughs> 다 달라? 아니면은 다 똑같은 동서지간이야?
말하면 병원에 그,
어, 어떻게?
아, 되게 많아.
아, 아, 여러 가지야?
동영상.
취향대로 보는 거야?
어.
아, 진짜?
야, 일본 거야? 서, 서양, 일본 다, 다 있어?
체계적으로 돼 있다.
아, 다 있다니까요. 동양, 서양.
투디도?
아, 그래?
아, 투디는 없어.
투디도?
거기 준비를 잘 해놨네.
근데 병원이 되게
나는 왜냐면 그것도 중요한 것 같은 게
밀, 밀프를, 밀프 없냐, 밀프?
병원이더라고.
중요한 것 같은 게 거의 긴장되잖아.
어, 뭐야?
거의 막 사람들 밖에 소리 들리고 막 혼자 들어갈 수 있으면은 되게 잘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런 것도 중요하긴 하지.
어, 뭐야?
음, 괜찮네. 그거 다 병원에서 그렇게 다 준비해놨으면.
요새 내가 참 그게 얘만 못해. 진짜로 힘이 없어.
요즘 아침에 좀 나는 약간 와닿던데 피부에 아침에.
하, 힘이 없어. 진짜 미치겠어.
아침에?
어, 아침에 요즘 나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
잘 돼?
잘 안 되는 거, 아, 안, 안 되는 것 같아, 잘.
나 잘, 난 이미 성태야, 너 내, 너랑 진효랑 내년에 좆됐어. 서른 살 되는 순간 확 꺾여. 진짜로 기세.
<laughs> 꺾인다고?
아니 그래도 나 그래도 나는
진짜 그 나 지금
노래 중에는 텐션 못 빠는데
엎드려 자면은
천원 고마워요.
삼 일 전에는
뭐 공중부양하고 있어?
계속 일어나던데 그래도.
해야 할 거 같아.
예.
아, 뭐야.
공중부양해?
계속 일어나요.
나 이거 롤마이크 때문에 오빠한테 들렸겠네?
개지리네.
너는,
씨부럴.
누워 있으면은 아, 요즘에 안 그러는데 엎드리면은 좀 공중에서 깨던데.
너는, 너는 식단 그 시미케님 식단 먹냐? 어떻게 그러지?
그러게 너 단백질만 공급받냐?
나 낫또 먹냐? 왜?
슈퍼푸드 먹나?
뭐야, 뭔 이야기 하고 있었나 했더니, 씨.
아 배그처럼 이렇게 배그 떨어질 때 몰라요? 아침에 그러시지 않나?
이거는
엎드려 자면?
김성태 들어오센!
어, 어, 들어.
이렇게 배그 떨어지는 거.
아니 근데 난 요즘 진짜 좀 신호가 온 것 같아.
아니 나만 그래?
몸에서. 너 그만, 그만 막
뭐, 뭐가 왔다고?
이래서 이, 이래서 약 먹나 싶어.
살으라고. 어, 그만 막 살으라고 몸에서 자꾸 신호 보내는 것 같아.
어, 이래서 약 먹나 싶다 진짜.
초홍이도.
뭐라고 했는데?